<laughs> 절대 못 튀지.
내게 덤벼라! 널 부숴주마!
착취 한번. 오, 미안 미안 미안. 그냥 써요. 오, 미친놈이야 아주 화끈한데. E는 어지간하면 끌리고 나서 아니면 큐 피할 때. 어, 뭐야. 제가 말했던 버그가 이런 거예요. 소리는 났는데 때려지지가 않아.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죽어? 야, 이거 비스킷 마셨어야 됐네. 나 안 죽을 줄 알았는데. <laughs> 그 다음에 제가 먼저 선육이거든요. 한번 자연스럽게 걸어봅시다.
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안 맞네. 그냥 라인 프리징 겁시다. 계속 걸어요. 하고 와드. 이거 집을 안 가?
당연히 말이 되지요. 아니 정말 이건 말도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가면 죽어야지. 굳이 무리는 안 해요. 결국 저도 대가리 지킬 수 있어서 그냥 라인 또 땡기고 프리징하고 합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움이다!
아, 탈리아가 오면 얘기가 다르지. 자연스럽게 밀어볼래요. 끝. 무한동력 온. 이거 유충 쪽 보기 편하게 일로 탈탈게. 기절. 이러면은 무조건 맞고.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제압되었습니다.
케이크옷 막아요.
처치했습니다.
탑은 어쩔 수 없어. 탑 줘도 돼. 능력이 무한이니만큼 열심히 좀 때려주고요.
뭐였지?
<laughs> 똥똥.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너 이제 궁도 없잖아. 궁 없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절대 못 튀지.
중입니다.
와, 근데 이거 무한동력 좋긴 하다. 다리 같은 거 상대할 때는 워모그 확실히 추천할 만할 것 같은데. 원래 딱 강심 상태하던 그 느낌이다. 예전 신화 강심이 딱 이 느낌이었거든요. 같이 한 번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편하게 리그 쭉쭉 해줘요. 어차피 전 태우면 됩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뭐 살릴 수 있나?
저 날뛰고
에어본 씻고요. 여기 있다.
적이 미쳐 날뛰고
힘이 안 되면 제가 하면 되죠. 이거 그냥 몸 대면서 미니언 지키고 밀게요. 이건 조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되겠냐? 그리고 이게 또 썸파트리를 하면은 좋은 점이 탱 상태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커버를 쳐줄 수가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머나. 이건 한번 빠지고. 아무리 그래도 오스택 다리우스는 조금
Okay. One, two, three.
전장의
그냥 찍어 눌러요.
더블 킬.
안녕? 나 빠른데? 아싸, 네가 더 빠르구나. 닥쇼온 십팔 분에 삼 코어? 속도 미쳤습니다. 아주. 지나갈게요. 아니 지나간다고. 지나간다고 했잖아. 오스택 궁이라고 이게? 오스택 궁 맞아도 멀쩡하네. 가자. 띄우고. 이거지. 카미라야, 네가 거기 혼자 있으면 난 그냥 박을 건데. 오, 세긴 하구나. 그냥 궁 쓸게. 미안하다 수호야. 난 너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뭐지 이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움인가? 그 도전 받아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외 반피예요. 뭐지 이건? 무슨 벨인가? 이거를 박어? 실화야? 뒤로 간다.
학살 중
엄, 아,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나는 또 피가 차고 또 이제 풀피고. 응, 역겨운데? 쫄지마. 이거 타워 좀 깨줘.
포탑을 파괴.
타워 깨고 나갈 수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전차를 할게. 무한으로 파밍하니까 진짜 돈도 잘 벌리고 완전 찍어 눌렀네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심심하시면 생방송도 꼭 놀러와 주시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More Enjoy With Delight 뮤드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뮤바 안녕. 제제.